약간 귀엽다 진짜.
귀여보다.
이거 사진 한번.
다리 아프겠는데?
어.
어때? 잘 가려져 내 여드름?
이 정도? 이 정도? 어, 아주, 아.
작했어요.
야!
<laughs>
야!
아니.
저는 24살 박여름이고요. 제가 팀에서 맡은 역할은 저희 기획안의 아이디어를 위해서 자료를 조사하고 팀원들과 공유한 것입니다.
저는 24살 박다은이고요. 오늘날씨 팀에서 저는 아동 문학 행사의 사전 조사를 맡았습니다.
저는 24살 채예은이고요. 팀 내 역할은 앱에 대한 약간
괜찮, 괜찮.
앱의 기본적인 사전 조사를 맡아서 했습니다.
네, 저는 23살 천채원이고요. 팀에서 일단 팀장을 맡았고 자료를 총합하거나 총괄하는 역할을 했고요. 아동문학의 현황을 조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INFJ입니다.
저는 ISTJ입니다.
저는 INFP입니다.
저는 ISTP입니다.
저희 팀의 장점은 전원이 성실하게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팀 장점은 다들 성격이 모난 부분이 크게 있는 편이 아니라서 막 부딪힐 일이 없었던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의 장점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끝낸다는 점입니다.
저희 팀은 동갑 3명에 1살 차이 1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되게 관계가 평등하고 싸우는 일 없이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소재 선정 배경은 제가 여름을 좋아해서 스토리 테마파크 사이트 여름을 검색하다가 재밌어 보이는 자료를 발견을 했고 그거를 팀원들한테 공유하면서 아이디어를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 결성 계기는 우선 공모전이 내 역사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모전에 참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팀원들과 합치게 된 이유는 친했던 동기들 중에서 뜻이 맞는 동기들과 함께 팀을 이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말할까요? 하나, 둘, 대상까지 힘내보자. 오늘 날씨 파이팅! 후!
Good.
이렇게.
아, 그래.
둘, 셋. 아자! 아자! 파이팅!